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 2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구약 460쪽입니다. 사무엘상 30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함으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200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앞선 말씀에서 다윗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힘을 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말렉을 추격하여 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다윗의 사람들 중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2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그곳에 쉬게 하고 남은 400명만으로 이 전쟁에 참여함으로 큰 승리를 얻게 되고 그들이 잃어버린 것도 모두 되찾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인간적인 것들을 의지하기보다 자신과 함께하는 군사의 수를 의지하기보다 여호와께 속한 전쟁으로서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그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것도 모두 되찾고 더해 막대한 양의 전리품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전쟁에 대한 자신들이 얻은 승리에 대한 후속 조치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다윗의 태도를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공평하고 지혜로운지, 그러므로 다윗이 하나님이 택한 왕으로서의 면모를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은 지금 전에 피곤함으로 인해서 낙오되었던 브솔 시내에 머물게 했던 200명의 사람들을 찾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브솔 시내에 남겨진 사람들에게 왔을 뿐만 아니라 평안하냐고 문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21절에서 다윗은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르러에 해당하는 와이가시의 원형인 나가시라는 단어는 어떤 대상에 매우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또 나가시는 만질 수 있을 정도로 가까이 가는 상황, 끌어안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가는 상황에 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 브솔 시내에 있는 200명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말렉을 추격하는 결정적인 순간에 피곤함으로 인하여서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고 전쟁에서 이탈한 사람들입니다. 브솔 시내에 머물렀다는 표현을 사용했지만 사실상 전쟁에서 이탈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다윗의 입장에서 그들은 책망의 대상이 될 만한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그들이 이번 전투에 참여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책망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들을 책망하거나 나무라려고 그들에게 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평안의 인사를 하려고 가까이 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전쟁이 끝났음을, 잃었던 가족들을 되찾았음을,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하러 간 것이라는 것이지요. 말씀에서 문안함에 해당하는 와이시알 레살롬은 문자적으로 그리고 그는 평안한지를 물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게 하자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한 자들 중에 악한 자들과 불량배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들이 주장하기를 그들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또 심지어 잃었다가 다시 찾은 것들을 나눠주지 말자라고 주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200명은 자신들과 함께 전쟁을 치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이 자신들이 얻게 된 전리품을 얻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그들이 실망해서 그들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지 않겠냐라는 의미로 지금 다윗에게 자신들의 뜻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보면 이것은 아주 당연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브솔 시내에 쉬고 있던 200명만 피곤했겠습니까? 자신들 역시도 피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은 그럼에도 끝까지 아말렉을 추격해서 승리를 얻었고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았고 막대한 전리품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피곤하다고 브솔 시내에서 쉰 200명과 함께 나눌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과 함께 전쟁하지 않았다라는 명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어 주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을 매우 당연하다고 여기고 있는 악한 자들과 불량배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다윗은 나의 형제들아 라는 표현으로 부드럽게 그들을 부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라고 아주 단호하게 그들의 요청을 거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전쟁에 대한 태도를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악한 자들과 불량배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공이 자신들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자들에게 전리품을 나눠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자신들을 보호해 주셨고 그 군대를 자신들의 손에 넘기셨음으로 인해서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전쟁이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전쟁이므로 승리의 기쁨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 다 같이 누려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주장을 따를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얻는 전리품은 하나님의 선물과도 같습니다. 전쟁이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승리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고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이지 사실상 전리품은 부가적인 선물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라는 기준에서 본다면 모든 백성들은 동일한 자격과 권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에 나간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모두 전리품을 얻을 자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민수기 31장 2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리품을 군인 반, 회중 반 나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에 참여한 자나 그렇지 않은 자나 분깃이 동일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전리품을 나누기를 거부하는 그들에게 다윗은 그들의 주장을 물리치며 보호하시고 전리품도 얻게 하신 이는 여호와시라는 것을 말하여 함께 나눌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율례와 규례가 됩니다. 다윗은 마치 왕의 모습으로 지금 율례를 선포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율법에서 그 율법들이 하는 기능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은 그 약자를 보호하는 질서를 세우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그 나라의 질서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 전리품을 나누는 것은 생각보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개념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개념과 맞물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공평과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모습입니까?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도 참여한 사람도 하나님이 주신 허락하신 전리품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공평과 정의가 행해지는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고 차별이 없는 그러한 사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지금 나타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가 전쟁을 통해서 얻은 전리품을 모든 백성들과 나누고 함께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전쟁에 끝까지 참여하지 않은 자들을 전쟁에서 도망친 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같은 전리품을 나눌 형제로 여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더 많이 싸운 사람이 많이 차지하는, 더 힘 있는 자가 더 많은 것을 가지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버틴 사람만 인정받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각자 맡은 자리에서 신실하게 지킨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공로의 기준으로 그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기준으로 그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힘이 아니라 관계의 기준으로 그것을 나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참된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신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우리로 하여금 참된 승리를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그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죽지는 않았지만 어떻습니까? 누구든지 이 소식을 듣고 믿기만 하면 우리로 하여금 그 승리를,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서 전쟁의 승리를 그 누구도 자신들이 잘해서라고 자랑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전쟁의 승리가 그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이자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그 복된 소식을 누군가는 앞에서 싸웠고 누군가는 뒤에서 눈물로 지켰으며 어떤 이는 지쳐서 더 이상 나아가지 못했을지라도, 그러나 구원과 은혜는 누구의 수고가 더 컸는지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하심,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하심 하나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소식을, 그 은혜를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온 열방에 전파함으로 인해서 우리 역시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그 은혜를 나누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는 우리가 받은 것처럼 우리 역시 이 세상에 우리의 이웃들에게 담대히 전해야 하는, 나누어야 하는, 선포해야 되는 귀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누리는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온 세계 열방에 전할 수 있는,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은 결단하며 두 손 들고.